뱀띠분 스물네 살이에요. 신사생. 아, 고집 좀 죽이세요. 남들한테는 굉장히 잘해요. 남들한테는 굉장히 잘하고 잘하고 남들한테 칭찬만 받기를 원하고. 자, 그럼 칭찬을 받기를 원한다는 뜻은 무슨 뜻이냐? 그만큼 내 주가 그것을 갖다가 죽여놓고 그냥 나는 그 남들한테 잘 보이기 위한 그, 그 신경만 쓰거든. 그럴 필요가 없어요. 내 주관대로 나가시면 되는 거고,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딱딱 하면 돼요. 그 말은 어디서 하나? 남들한테 쪽도 못 쓰면서 내 부모한테는 대들고 내 부모는 잡아먹을 듯이 잡아먹는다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. 그래봤자 내 얼굴에 먹칠한 거고 내 기운만 깎아먹는 격이 돼버리니까 차라리 남들한테 못하라는 뜻이 아니에요. 옛날에 이런 말 했잖아요. 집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라도 새더라고. 밖에서 내가 아무리 포장하면 뭐 할 것이야. 내가 운을, 운을, 내 운을 갖다가 내가 못 받아 먹으면서 내 나쁜, 그 나쁘게 내가 얼마든지 이렇게 항상 저는 그래요. 아, 너는 운이 나빠. 저는 그런, 그런 무당은 아니에요. 내가 얼마나 노력하게 또 매달려서 내가 나는 그만큼 씻어서 간다. 바꿔서 갈 수 있다. 저는 항상 그렇게 말하는 무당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을 굳이 해야 하냐. 내가 안 해보고, 안 노력도 안 해보고 내가 안 다가가면서 남들한테는 쪽도 못 써. 굉장히 잘해. 근데 내 부모들한테는 잡아먹을 듯이 화풀이 한다는 뜻을 말하는 거야. 그러지 마세요. 그래봤자 아까 말했듯이 내 얼굴에 먹칠한 것밖에 안 되고 그 화풀이가 과연 나한테 좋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나한테 훗날에 비수가 돼서 들어온단 말을 하는 거야. 나이가 어린 만큼에 지금부터 다져서 가신다면 이분들 같은 게 마음도 좋고 앞으로 이렇게 창창히 내다볼 그런 좋은 기운도 가지고 있는데 굳이 내 자신을 깎아내려서 내 집안 뭐 형제들이나 부모들한테 그냥 나만 혼자 튀지 못했다라는 그런 생각 갖지 마시고 앞으로 좋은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성장해서 나가라고 제가 이렇게 짚고 갑니다. 나 기분 나쁘게 듣지 마시고요. 이제 서른여섯 살 이제 기사생 분들이죠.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는 다 그렇다는 거 아닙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띠별로 점을 봤을 때는 시, 나이 뭐 그게 정확해야 되기 때문에, 그러나 통틀어서 점을 보기 때문에 어? 그냥 뭐 좋은 말은 들으시고요. 나쁜 말도 들으셔서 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담아 놓으셔도 괜찮고, 또 이걸 발판 삼아서 내가 가신다면 더 좋아요. 이제 이분들 같은 게 초년에 고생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고 마음을 못 잡은 못 잡고 방황했던 분들도 많이 계실 것이고, 어떻게 보면 부모 뭐 하늘에서 뚝 나 혼자 떨어져 떨어져서 내려오는 그런 느낌을 가지신 분들도 많이 계셨을 거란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초년은요, 내 부모의 덕이 없이 본인 혼자 눈물 닦으면서 진짜 긍긍전전 살았다고 그렇게 말을 해야 되죠. 긍긍전전 살았겠지만은 내가 내년 수준을 보자 보면은 이제 삼십 대 후반을 지나, 지나면서 내 기운이 완전히 돌려져요. 한 바퀴. 한 바퀴를 돌려주면서 중간에 기운을 딱 잡으면서 내가 좀 필 일이 있다. 저는 구월달, 시월달 점을 보는 게 아닙니다. 이분들 통틀어서 점을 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누구 의지할 생각하지 마시고 먼저 다가, 달려가고 다가가신다면 그냥 누구들한테 이렇게 마음의 경계심 없이 가신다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, 옆에 있는 소리가 너무 시끄럽더라 치더라도 귀 닫으시고 눈 감으면 앞에 안 보이니까 눈은 뜨시고 자꾸 내 입으로다가 까먹지 않는 언행과 행동만 잘 하신다 하시고 가시면은 내가 앞으로 칭찬받을 일에, 칭찬받을 일만큼 좋은 일이 어디 있어요? 어 진짜 꽃길을 걷는다 그래야 되잖아. 꽃길을 걷는 만큼 좋은 길이 어디 있겠어? 사람이 가면서 어떻게 행복한 일만 있겠어? 그걸 가슴에다 담아두지 마시고 내가 그걸 풀어 가신다면은 앞으로 내 인생은 발전하는 인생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, 내년 기운에다가 또 기운으로 기운으로 인해서 내가 더 뻗어나갈 수 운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년에 더 화이팅 하시고 저는 운기가 나를 돌려주시니 나는 왜 지금까지 매일매일 고생하고 살까. 그러나 그 고생이 훗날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니라 그러시잖아요. 웃으시면서 힘내시고 가신다면 굉장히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. 화이팅 하세요.